그 다번역 성경 찬송이란 앱이 있습니다. 이 앱은 실시간 사용자만 백이십만 명에 달하는 대표적인 성경 앱입니다. 이 다번역 성경 찬송 앱에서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동안 한국인들의 삶을 이끌었던 최애 성구를 뽑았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제가 일 위부터 삼 위까지의 말씀을 가져왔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올 한 해 돌아보시면서 우리 한국교회 성도들을 이끌었던 이 최애 성구가 과연 어떤 것이 있을 거라고 생각나는 구절들이 있으십니까? 제가 뭐 선물을 준비하지 않았지만 예, 저희 교회는 새번역인데 제가 개역개정 성경을 읽겠습니다. 먼저 삼 위입니다. 삼 위. 올해 우리 성도들 이끌었던 최애 성구 삼 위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젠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그렇다면 이제 이 위와 일 위입니다. 그런데 일 위와 이 위는 성경 구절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먼저 일 위부터 하겠습니다. 일 위 발표하기 전에 두두두 한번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이천이십삼 년, 아유, 예, 이천이십삼 년 올 한해 우리 성도들이 이끌었던 최애 성구는 예, 여기까지, 예, 여기까지요. 최애 성구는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렇다면 이 위는 연결된다고 했으니까 그 다음 구절 빌립보서 사 장 칠 절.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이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 말씀은 우리 모두가 좋아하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주로 언제 이 말씀 보십니까? 내가 기쁘고 즐거울 때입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아뢰라 하는 그 말씀 그대로 대부분의 성도들이 삶이 힘들 때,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하나 길이 막막할 때 읽고 암송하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올해 최애 성구였다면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거겠습니까? 제가 주중에 이런 뉴스 기사를 봤습니다. 기사 제목은 삼십 대 인생 재건 에스오에스, 응원의 힘 모은 에스엔에스. 기사의 내용입니다. 삼십 대의 새로운 꿈을 찾아 대학 입시를 준비하고 있는 A씨는 지난 이십사 일 트위터에 숟가락들 힘만 있어도 국물 떡볶이를 먹을 수 있다는 이름의 계정으로 글을 올렸다. 십 대, 이십 대 시절 우울증과 분열성 정동장애를 앓았다는 A씨는 삼십 대가 되니 인생을 재건해야겠는데 체력은 죽어가고 희망이 보이지 않는다. 롤모델이 되어 주실 분을 찾는다. 당신의 인생을 자랑해달라고 적었다.
삼십 대 중반에 접어들어 대학에 가겠다는 딸을 주변에 어떻게 소개할지 난감해하는 부모님을 볼 때마다 이 A씨는 씁쓸함을 느꼈다고 했다. A씨는 지금까지 직장을 꾸준하게 다니지도 않았고 좋은 학교를 나오지도 않다 보니까 어디에 내세울 만한 성과가 없는 것 같았다고 했다. 그런데 이틀 만에 놀라운 일이 벌어졌다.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고민을 담은 이 글에 할 수 있다는 응원의 글이 쏟아진 것이다. A씨가 글을 게시한 지 이틀 만인 십이월 이십육일 오후 세 시 기준 해당 글은 이백구십오만 회 조회되고 사천이백 회 리트윗됐다. 답글 형식의 인용글도 오백사십여 개가 달렸다. 누리꾼들은 A씨와 같은 처지에 있는 이들을 응원하는 글을 남겼다. 안녕, 나는 삼십 대에 들어선 다음에야 살아도 나쁘지 않겠다고 생각을 고쳐먹은 사람이에요. 낫지도 않고 지지부진 제자리 걸음하느라 체력도 마음도 다 죽었지만 오 년 전쯤에 나에게 맞는 약 처방받은 다음부터 조금씩 나아져서 지금은 알바도 뜁니다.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한 이용자는 저 또한 십 대와 이십 대를 우울증으로 날리고 이십 대 후반에서야 새로운 전공을 찾아 천천히 가고 있다면서 당장 행복하지 않아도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 중요한 것이니 하고 싶은 것부터 해보자고 글을 남겼습니다. 삼십 대 초반이라고 밝힌 또 다른 이용자는 스물네 살 때부터 조울증으로 내원했었다면서 이십 대를 허송세월했다고 생각했지만 살아남고 버텨냈다. 지극히 평범한 사람인 제가 해냈으니 해내실 수 있을 것이다. 함께 힘내서 즐거운 삼십 대 보내보자 하는 답글을 남겼습니다. 이 글을 올린 A씨는 말합니다. 제 주변 친구들도 뭔가 시도했을 때 자꾸 실패해서 고민이 많은 상황인데 누군가 조언해줄 사람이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글을 올렸다면서 저랑 비슷한 상황이라는 분들이 많아서 위로를 받았고 다른 분들도 나처럼 희망을 느꼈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A씨는 왜, 왜 처음에 이 글을 올렸겠습니까? 이 글이 자랑할 만한 글도 아닌데 왜 이 글을 올렸을까? 혼자서는 너무나 힘들고 아무리 발버둥 쳐봐도 희망은 보이지 않는데 이런 나에게 한마디 말이라도, 아니 짧은 글을 통해서라도 누군가가 나와 함께 해준다면 내가 다시 일어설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에 이런 글을 남기지 않았겠습니까?
오늘 본문 여호수아 일 장의 말씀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모세가 죽은 후에. 모세가 죽은 후에. 아니 도대체 이 모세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길래 성경을 시작하는데 사람의 죽음부터 시작할까? 모세는 사백삼십 년 동안 계속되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이집트 노예 생활을 끝내고 그 이후로 사십 년 광야 생활을 인도했던 이스라엘의 영웅이고 이스라엘의 상징과도 같은 인물이 모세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능력 그 자체였고 하나님과 대면했던 사람, 그래서 이스라엘 역사상 전무후무한 지도자가 모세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모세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앞두고 죽었습니다. 그리고 그 뒤를 이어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새로운 지도자가 됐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여호수아의 마음 상태, 심리 상태가 불안합니다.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오늘 본문 여호수아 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반복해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굳세고 용감해라. 용기를 내라. 두려워하거나 낙담하지 마라. 아니 그러면 하나님께서 아무 이유 없이 여호수아에게 용기를 내라, 두려워하지 마라, 낙담하지 말라고 하셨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지금 여호수아는 무언가 큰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무엇이 여호수아를 두렵게 했을까? 여호수아는 지금까지 한 번도 자신이 이스라엘의 영웅이라고 할 수 있는 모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아무리 하나님께서 나를 지도자로 세워주신다고 한들 모세와 비교했을 때 아무것도 내세울 것 없는 내가 지도자가 된다면 사람들이 인정해 줄까? 또 이제 가나안에 들어가야 되는데, 가나안에서 수많은 전쟁을 겪어야 되는데 나는 전쟁을 이길 자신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이 말씀에서 주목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지금 여호수아 이런 마음을 다 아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다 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너는 뭐 그런 것 갖고 두려워하느냐 라고 여호수아를 책망하시는 것이 아니라 먼저 그의 마음을 만져주십니다. 모세와 함께한 내가 여호수아 너와도 함께할 것이다. 너의 발바닥이 닿는 곳마다 나는 너 그 땅을 다 줄 거다. 두려워하거나 낙담하지 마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의 장면을 보면서 마치 이 장면이 하나님께서 지금 실패하고 낙심하여 쓰러져 있는 여호수아를 일으켜 세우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보이는 겁니다. 너 혼자서 하기 힘들었지? 나와 함께 해보자. 너는 결코 혼자가 아니다. 지금부터 내가 너와 함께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갈 거야.
오늘 말씀을 보면 모세 이름도 나오고 여호수아 이름도 나옵니다. 모세도 여호수아도 둘 다 이스라엘의 대단한 영웅들이고 대단한 지도자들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의 주인공은 모세도 아니고 여호수아도 아닙니다. 오늘 말씀을 누가 이끌어 가시고 누가 주도해 가시는가? 이 절 말씀의 하반절 보면 내가 그들에게 주는 땅으로 가거라. 삼 절 내가 모세에게 말한 대로. 오 절 내가 모세와 함께했던 것 같이. 육 절 내가 이 백성의 조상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을. 구 절 내가 너에게 굳세고 용감하라고 명하지 않았느냐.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고 하나님께서 주도하시는 겁니다. 오늘 말씀 오 절입니다. 우리 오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네가 사는 날 동안 아무도 너의 앞길을 가로막지 못할 것이다. 내가 모세와 함께하였던 것 같이 너와 함께하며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겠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선택권은 하나님께 있다는 겁니다. 무슨 선택권이냐? 하나님과 이야기를 만들어갈 수 있는 선택권. 오늘 말씀 보면 여호수아가 함께 해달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그런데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하기로 선택하신 겁니다. 처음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셨을 때 모세가 하나님께 부름받을 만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무리 기적을 보여주셔도 모세는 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나는 자신 없습니다. 안 되겠습니다. 못하겠다고 말했던 사람이 모세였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 여호수아도 그렇습니다. 여호수아가 대단한 믿음과 용기를 가진 사람입니까? 오늘 말씀 보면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어찌할 바를 모르는 연약한 사람. 이것이 무엇을 말해주는 겁니까? 모세나 여호수아나 대단한 사람이어서 그럴 만한 능력이나 자격을 갖춘 사람이어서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기로 하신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저 하나님께서 주도권을 가지고 그들과 함께 하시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하나님의 함께 하심이 중요한가? 주보에 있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 사 절입니다. 내가 비록 죽음의 그늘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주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고 주님의 막대기와 지팡이로 나를 보살펴 주시니 내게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이 말씀에서 주목해야 되는 건 내 앞에 있는 죽음의 골짜기가 아닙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되는 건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입니다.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 왜 그렇습니까? 설령 우리가 죽음의 골짜기를 다닌다고 할지라도, 아니 그 이상 또 다른 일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악이 선으로 뒤바뀌는 역전의 은혜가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와 함께 새로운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써내려 가시기 시작하면서 먼저 여호수아 안에 있는 두려움을 없애시는데, 이 두려움을 어떻게 없애시는가? 내가 너에게 모세처럼 홍해 바다를 가를 수 있는 능력이나 모든 백성을 압도할 카리스마를 줄게. 아니면 앞으로 전쟁을 하게 될 가나안 족속을 이길 군대나 무기나 전술을 알려줄 게가 아니라 하나님은 하나님인 내가 너와 함께하며 내가 너를 떠나지 않으며 내가 너를 버리지 않겠다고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그것으로 충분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그 사람이 누구든지 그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은 놀라운 일을 이루어내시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을 보면 야곱이 형 에서를 피해서 정신없이 도망칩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챙겨 나오지 못하고 광야까지 도망쳐 오다가 하룻밤 자게 생겼습니다. 오늘날 말로 하면 길거리 노숙자가 됐습니다. 그런데 그날 밤이었습니다. 환상 중에 하늘에서 사닥다리가 내려오더니 사닥다리에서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겁니다. 야곱이 그 위에 사닥다리 위에 쳐다보니까 그곳에 하나님이 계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야곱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육 절. 야곱은 잠에서 깨어서 혼자 생각하였다. 주님께서 분명히 이곳에 계시는데도 내가 미처 그것을 몰랐구나. 오늘 여러분 어떠십니까? 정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이 믿어지십니까? 하나님이 정말 지금 나와 함께 하십니까? 아무리 하나님이라도 이런 나와는 함께 하시지 않을 거야. 아무리 하나님이라도 이런 곳, 이 자리에는 계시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하는 그 자리, 그 자리에도 하나님 계시는 줄 믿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우리 가정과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내가 다니는 학교와 직장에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우리 교회와 함께 하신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명만 주시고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만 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풍파 속에 때로는 흔들리고 주저앉을지라도 어떻게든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붙잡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자들과 하나님은 반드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이어서 오늘 말씀 칠 절, 팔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너는 크게 용기를 내어 나의 종 모세가 너에게 지시한 모든 율법을 다 지키고 오른쪽으로나 왼쪽으로 치우치지 않도록 하여라. 그러면 네가 어디를 가든지 성공할 것이다. 이 율법책의 말씀을 늘 읽고 밤낮으로 그것을 공부하여 이 율법책에 쓰여진 대로 모든 것을 성심껏 실천하여라. 그리하면 네가 가는 길이 순조로울 것이며 네가 성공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십니다. 팔 절 보면 율법책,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밤낮으로 공부하라.
개역개정 성경에서는 이 부분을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라 고 말합니다. 묵상하라. 여기서 말하는 묵상하다라는 원어적 뜻은 이런 뜻이랍니다. 소가 되새김질하다 라는 뜻입니다. 소가 되새김질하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데 어떻게 읽으라는 겁니다. 소가 되새김질하듯 읽어라. 소가 되새김질하듯 읽어라. 그래서 제가 찾아봤습니다. 이 소가 어떻게 되새김질하길래 성경이 이렇게 표현했을까? 소는 네 개의 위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네 개의 위를 통해서 소 한 마리가 하루에 삼만 번의 되새김질, 총 열두 시간 이상의 이 되새김질, 씹고 또 씹고를 반복한다는 겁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하루에 삼만 번, 열두 시간 씹고 또 씹듯이 하나님의 말씀도 이렇게 묵상해라. 그냥 적당히 하루 몇 번 읽고 끝내는 게 아니라 소가 되새김질 하듯이 말씀을 읽고 또 읽고 생각하고 또 생각해라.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오늘 말씀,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낙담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하는 이 말씀을 계속해서 묵상하고 묵상하고 또 묵상하다가 보면 나는 말씀을 읽은 것밖에 없는데 신기하게도 내 안에 두려움이 사라지고 용기가 생기는 겁니다. 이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라고 말씀하신 다음에 왜 이 묵상을 말씀하실까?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하면 늘 추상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래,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시지. 그런데 실제 내 삶의 현장 속에서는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이 구체적으로 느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렇지 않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또 묵상하다가 보면 신기하게도 어느 날 갑자기 그 말씀이 생각나는 겁니다. 그리고 내 입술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고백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말씀대로 내가 변해지는 겁니다. 그러면 그 순간 우리는 고백하는 겁니다. 아, 하나님이 정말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최근에 우리 교회 어떤 청년이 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목사님, 제가 개인적으로 성경을 읽어야 되겠다고 이런 말을 저에게 했습니다. 물결처치에 와서 제대로 신앙생활을 하려고 해보니까 성경을 읽어야 되겠다는 겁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아, 교회 성도가 성경을 읽겠다는데 목사가 가만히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아, 그러면 우리 교회 성경 공부를 시작해야 되겠다 라고 제가 그때 마음을 먹었습니다. 원래 개인적으로는 조금 더 성도가 늘어나고 자리 잡으면 하려고 했는데, 아, 새해를 시작하면서 성경 공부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번 성경 공부는 팔 주간 진행이 되는데, 성경 공부하는 동안 교재로 진행하지만 제가 이런 생각이 또 드는 겁니다. 성경 공부 신청한 사람들과 함께 팔 주 동안 성경 공부도 하지만 그거 플러스 성경 통독을 해야 되겠다 라는 그런 생각.
제가 성경 통독 얘기하니까 갑자기 표정이 안 좋아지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은데 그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저와 그리고 이곳에 모인 우리 모두는 하나님과 함께 이천이십사 년을 만들어가고 싶은 분들 아닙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해야 하는 것입니다. 새해가 시작됩니다. 새해만큼 무언가 결단하기 또 쉬운 때가 없습니다. 새해를 맞이하면서 우리 성도들에게 물결 제자반에 결단하시기를 바라고, 뿐만 아니라 하루에 오 분입니다. 스마트폰 보는 시간에서 오 분만 빼서 물결 어웨이크닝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내가 물결 어웨이크닝을 정말 하루도 안 빠지고 올 참석해 보겠다라는 결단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때 정말로 하나님이 멀리 계신 하나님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경험되어지고 고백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 삼 절 사 절 함께 읽겠습니다. 개역개정입니다. 시작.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곧 유브라데 강까지 헷 족속의 온 땅과 또 해 지는 쪽 대해까지 너희의 영토가 되리라.
삼 절 사 절 말씀이 뭡니까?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직 요단강도 건너지 않았는데, 가나안 땅은 보지도 못했는데 하나님께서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주셨다는 겁니다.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모든 땅을 내가 너희에게 줄 거다. 그러니까 이 말씀대로라면 우리가 할 일은 뭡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미 주신 땅이니까 우리가 할 일은 그 땅을 밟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앞서 얘기했듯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을 밟기는커녕 아직 가나안 땅을 가보지도 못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주셨다고는 하지만 말씀뿐이지 실제 현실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땅 한 평도 받지 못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사 절 보면 하나님께서 광야와 레바논에서부터 유브라데 강까지 중동의 넓은 땅을 다 주시겠다고 했는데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역사상 그 땅까지 진출해 본 적이 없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약속은 하셨는데 그들이 믿음으로 순종하지 못한 겁니다. 주시겠다고 하셨는데 그 땅을 밟지 못한 겁니다. 이것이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하나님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는데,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이신데 내가 밟기만 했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그 땅을 나에게 주셨을 텐데 내가 믿음이 없어서 그 땅을 밟지 못했구나. 저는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일하시고 함께 만들어 가신 하나님의 방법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걸 주도하시지만 발로 밟는 것은 하나님이 대신하실 수 없다. 내가 믿음을 가지고 해야 될 일인 겁니다.
또 어느 청년이 저에게 찾아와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목사님, 저희 교회도 전도해보자는 얘기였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동네에서 자기가 받아온 이 전도지를 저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그 전도지 안에는 이제 교회 팜플렛과 쓰레기 종량제 봉투가 담겨져 있었습니다. 저도 그 청년분도 혼자 사는 자취생이기 때문에 자취생에게 이 쓰레기 봉투가 얼마나 유용한지를 저도 그걸 보는 순간, 아, 이거다. 나도 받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아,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우리 교회 근처에도 홍대, 망원, 합정 이 지역에 청년 대학생들이 많습니다. 아, 그렇게 전도해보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근데 저희가 한 달 뒤에 내년 일월 말이나 이월 초에 예배 처소를 옮겨야 되기 때문에 그 이후로 이제 한번 동네 전도를 본격적으로 해보려고 합니다. 요새 같은 시대에 전도지 나눈다고 뭐가 되겠나, 안 된다고 어렵다고 생각하고 말하는 시대입니다. 저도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 야, 그거 한다고 얼마나 오겠냐 그런 생각이 들지만, 그런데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에게 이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물결처치라는 이름으로 개척하면서 주신 말씀이 에스겔서 사십칠 장이었습니다. 그 말씀의 내용은 이겁니다. 성전에서 나오는 물이 흘러가는 곳마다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날 것이다. 그러니까 오늘 너희가 밟는 땅은 다 너희에게 주었다 하는 여호수아서의 말씀처럼 교회된 우리가 흘러가는 곳마다 밟는 곳마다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날 건데 너희는 어찌 시대나 상황을 보면서 그냥 가만히 있을 것이냐? 발로 밟지 않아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놀라운 역사를 잃어버리고 말 거냐? 말씀을 정리하면서 저와 우리 모두 그리고 우리 MULGYUL CHURCH가 하나님과 함께 만들어져 가는 이천이십사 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천이십사 년 우리와 함께 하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으로 역사하십니다. 우리가 할 일은 놀랍게 일하실 그 하나님을 기대하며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 말씀대로 될 줄 믿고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어서 오늘은 송구영신 예배로 드립니다. 주보에 보시면 소망하며 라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신년 말씀 카드를 뽑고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의 기도 제목을 작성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이제 뒤에서 청년들이 나와서 새 기도 제목 카드를 나눠주실 거고 또 펜도 나눠드릴 겁니다. 그러면 그거를 받으셔서 새해 개인적인 기도 제목, 가정과 또 직장과 자신의 삶 가운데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일하여 주옵소서. 소망하는 이 기도의 제목 세 가지를 진지하게 생각해서 작성하시고, 다 작성하시면 제가 이따가 앞으로 나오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나오셔서 그 기도 제목을 내시면 저와 우리 교회가 일 년 동안 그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그냥 기도가 아니라 믿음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면 하나님의 놀라운 응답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작성하시면 한 분씩 나오셔서 앞으로 기도 제목을 내시고 신년 말씀 카드를 저 바구니에 있는 걸 뽑아서 다시 들어가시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지금 받으시는 대로 세 가지 기도 제목 자유롭게 어떠한 영역이든지, 신앙의 영역이든지, 자신의 꿈이든지, 아니면 가정의 문제든지, 육체적 질병의 문제든지, 관계의 문제든지, 모든 문제들을 가지고 하나님, 하나님의 도우심 일 년 동안 내가 간절히 구하겠습니다 하는 마음으로, 사모하는 마음으로 작성해 주시기를 바랍니다.